안녕하세요. 주말 명곡 감상회입니다. 넌 날 아프게 하는 사람이 아니야. 수없이 많은 나날들 속을 반짝이고 있어 항상 고마웠어. 아무도 이해할 수 없는 얘기겠지만 그렇지만 가끔 미치도록 네가 안고 싶어질 때가 있어.
가끔 미치도록 네가 안고 싶을 때가 있어. <laughs> 돌아와.
너 같은 사람은 너밖에 없었어. 마음 둘 곳이라곤 없는 이 세상 속에. 감사합니다.